다음 달 인천 영종도에 대규모 복합 리조트가 개장할 예정입니다. 호텔과 대규모 상업시설도 문을 열 예정인데요. 지역과 상생 협력안을 내놨는데 문화행사 무료 관람 제공과 일자리 채용에 가산점을 주는 겁니다. 인천국제공항공사를 상대로 한 국정감사에서 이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김지영 기자입니다.
다음 달 개장을 앞둔 영종도의 한 대형 복합 리조트입니다. 5성급 호텔과 다목적 공연장, 쇼핑 상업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음식점과 카페, 의류 등 입점이 계획된 점포만 90여 개. 기존의 지역 소상공인들에 대한 피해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리조트 측이 내놓은 상생 방안은 속 빈 강정이란 비판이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.
상생협력안을 냈습니다. 내용이 뭐냐? 문화행사 때 백석 무상 제공. 장난합니까? 죽겠다는데 문화행사 때 그냥 백석 무상으로 줄게요. 중구 일자리센터 구직자 채용 때 주민 가산점 부여. 이게 상생협력 아닙니까?
예, 좀 부족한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자,
리조트 건설공사 참여 업체에 지역기업은 거의 배제됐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. 1단계 사업에 참여한 업체 180여 곳 가운데 인천 업체는 단 7곳으로 참여율이 1.34%에 불과했습니다.
1단계는 축구장 150개 규모인데 2조 원 정도가 1조 8천 정도 투자된 대규모 사업인데 2단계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예.
이 2단계 때는 정말 지역업체 참여율을 높여주실 어떻게 뭐 특단의 대책 같은 걸 뭐 생각하신 게 있으시면.
인천공항 측도 함께 방법을 찾겠다고 답했습니다.
강제할 수는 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또 지역의 상권이나 이런 것들이 보호되는 데에 또 위협도 하는 요소가 있고 그래서 일단 지역 경제를 살린다는 차원에서 지역 업체가 적극적으로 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내겠습니다.
네. 네.
국회 국토위원들은 이 밖에도 급증하는 항공 보안 사고에 대한 철저한 대책 마련 등도 주문했습니다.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.